공차가 D래, 맞지?
네.
그리고 등차 수열이고, 아, 존나 큰 힌트가 있네. 어떤 힌트가 있지?
자연수.
뭐가?
D <laughs> 공차가 자연수.
네, 공차가 자연, D가 자연수라는 졸라 큰 힌트가 있다라는 거. 자, 절대값이 많다고 쫄 필요가 없습니다. 절대값은 절대값이다. 어떻게 풀어요?
제곱.
아, 진짜. <laughs> 내가 원하지 않는 답만 딱딱 골라서 하는구나.
아, 아,
양쪽이 절대값이면 풀마 붙여도 돼. 이거 좀 외워줘.
네.
그래서 이거는 3K 빼기 절대값 AK. 그러니까 절대값 많다 쫄지 말고 이거 안에가 네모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세모라고 생각하면 되고.
음.
그래서 이거는 A2K 이거나 A3K 빼기 절대값 AK가 마이너스 A2K 이거나 이렇게 둘 중 하나다라는 것.
네.
맞지? 좀 더 깔끔하게 정리하면 절대값 AK는 A3K 빼기 A2K 이거나 절대값 AK는 AK, A3K 플러스 A2K 이거나 이 둘 중 하나로 또 만들 수가 있겠죠.
음. 음.
그러면 어느 정도 정리가 됐으면 이젠 A와 D로만 함수를 표현, 식을 수열을 표현하라고 할 겁니다. 그럼 이거는 절대값 A 플러스 K 마이너스 1D가 되겠지.
네.
맞아?
네.
이거는 뭐 A 플러스 3K 빼기 1D 빼기 A 빼기 2K 빼기 1D.
A.
맞아요?
네.
그래서 잘 끊으셔야겠네요. 풀이 과정이 항상 더러웠던 것 같아요.
음.
그럼 요 놈은 A, A 지워지고 천천히 계산해서 KD.
음.
맞지?
네.
그러면 봐. 또 절대값 네모가 세모다 이라면 이게 숫자라면 풀마가 맞거든?
네.
근데 이게 숫자도 아니고 변수 취급을 당하는데 만약 무조건 풀마 붙이면 안 돼.
음.
알겠어?
네.
중요한 거야. 풀마를 붙일 수 있는 조건은 요 놈이 양수인 게 확실하면입니다.
음.
변수건 나발이건 양수인 게 확실하면 요거는 네모는 풀마 세모가 돼요.
음.
알았습니까?
네.
요 놈은 의심한 여지 없이 그냥 풀마 붙이시면 되고요. 그러면 지금 K도 자연수, 요도 자연수지.
네.
아, 그럼 풀마가 되겠구나.
음.
그래서 요놈 또한 A 플러스 K 마이너스 1D가 KD이거나 A 플러스 K 마이너스 1D가 마이너스 KD이거나.
음.
이해 갔어?
네.
그럼 이제 또 첫 번째 케이스 안에서 또 첫 번째 케이스가 나오는 거지? 이해 가?
네.
그래서 이거 넘기면 A 빼기 D는 뭐다? 0이다.
음.
아, 그러면 A는 D이다.
음.
근데 나 문제 조건에서 A는 마이너스 30이거나 A는 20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
네.
아, 그럼 여기서 찾을 수 있는 건 A가 뭐다? D가 뭐다?
20.
20이다.
그럼 D가 가는 건 20 한 개 찾아왔다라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건 지금 가정을 되게 되게 많이 하고 있잖아.
네.
절대값을 풀거나 가지를 뻗어나가면서 가정을 계속 하고 있고 케이스 나눌 때마다 이 가정이 성립하기 위한 조건을 계속 생각해야 돼.
네.
지금 케이스 같은 경우는 KD가 당연히 양수였으니까 아무 조건 없이 그냥 넣으면 되는 거야.
음.
알겠니? 그냥 했으면 되는 거야.
네. 음.
나온 답을 그냥 믿어도 된다는 뜻이 된다고. 이해 갔어 안 갔어?
갔어요.
그 다음 요 같은 경우는 넘기면 이렇게 넘깁시다. A를 1로 넘기고 이렇게 넘깁시다. 왜냐 A를 왜 한쪽에 넘기냐?
음.
나 조건에서 A의 값을 줬기 때문이야.
음.
그러면 요 자연수, 요 자연수 맞지?
네.
그러면 이제 A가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30밖에 없죠?
네.
이해 가안가? 그러면 지금 아직까지도 변수가 두 개 남아있는, 문자가 두 개 남아있는 상황이지만 K나 D나 자연수란 엄청난 큰 힌트가 있기 때문에 요건 그냥 받아들이면 되는 거다. 자연수 곱하기 자연수가 30 되는 건 몇 개 없을 거기 때문에.
음.
그래도 30 되는 거 많지.
네.
1, 32, 15, 30, 5, 6, 6, 5, 13, 15, 2, 31.
음. 2.
근데 빨리 걸으러 갑시다.
네.
첫 번째 걸을 거 2k 빼기 1이란 모양은 어떤 느낌을 받습니까?
홀수. 음.
홀수. 그래서 짝수인 것들 빨리 그냥 지우겠습니다. 그냥 지웁니다. 다 써놓고 이렇게 제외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빠뜨리는 거 없이. 그러면 K가 1 때는 뭐인 겁니까? K 값과 D 값을 정리하겠습니다. K 값이 1일 때 D는 30, K 값이 3일 때 D는 10.
음.
에잉?
네.
3 맞죠?
네.
아, 2잖아요.
네. 네.
정신 안 차릴래?
<laughs> 3일 때.
K 값이 3일 때 D는 6, K 값이 7일 때인가요?
6.
8일 때인가요?
8일 때.
8일 때 D는 2. 맞지?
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지금 케이스는 아무런 조건이 없이 케이스를 다 짤 수 있어서 그래서 나온다면 무조건 믿어도 돼.
음. 네.
그래서 새롭게 생긴 D의 값은 2, 6, 10, 30이 되는 것입니다.
음.
이해가 아닌가?
가요.
됐지? 이젠 첫 번째 케이스 한 거야. 이제 이것 하러 갈 거야.
음.
이게 조금 더 복잡스러울 것 같긴 해요.
네.
어때? 여기까지는 이해했어요?
네.
네, 위에 가정들은 다 필요 없죠. 이것도 조건 딱히 없이 이건 케이스는 짤 수 있었어.
네.
알았지? 자, 그러면 해봅시다. 이 같은 경우도 A와 K로 A와 D로 표현한다면 절대값 A 플러스 K 마이너스 1D는 A 플러스 K 빼기 1D, A 플러스 K 빼기 1D가 돼서 2A 플러스 5K 빼기 2D가 되겠지.
네.
이해가 안 가?
가요.
아, 근데 이거는 쪼까 빡세다.
음.
이건 쪼까 빡세다. 왜? 이게 양수라고 단정 지을 수 있습니까?
아, 없어요.
없다, 맞지? 그래서 조금 빡세다. 근데 사실 조금 이 문제에서 냉정하게 얘기하면 이 값들은 무조건 믿어도 되는 거잖아.
네.
이거 더하면 68이 나와. 아, 더 나올 수도 있구나. 네.
음.
네, 68이 뭐 이쯤에 있었으면 제일 큰 값 쓰시면 더 안 해도 되겠지.
음.
하러 가겠습니다. 자, 이건 좀 가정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요 놈이 일단 뭐가 돼줘야 됩니까? 무조건?
양수.
무조건 양수여야 답이 인정됩니다.
음.
이건 양수, 음수 나눈 개념이 아니에요.
네.
무조건 양수여야 됩니다.
음.
선생님 0일 수도 있어요? 아, 뭐 0일 수도 있으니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가정이 들어갑니다. 이건 꼭 기억하셔야 되고 이제는 풀마 붙일 수 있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또 케이스가 두 가지로 나뉘어요. 플러스로 풀리거나 아니면 어떻게 풀리거나
마이너스.
A 플러스 K 마이너스 1D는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5K 플러스 2D라고 할까요? 자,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넘길게요. 이것부터 갑니다. A 플러스 4K 빼기 1D는 0이지.
음. 네.
아, 그럼 D로 A를 또 넘겨서 요 놈이 양수인 게 확실하지.
네.
요 놈이 30으로 갑니다.
음.
됐나요?
네.
그러면 이거는 또 1, 30, 2, 15, 30, 5, 6, 6, 5, 13, 15, 2, 31. 맞아요?
네.
그럼 요 놈은 딱 대충 봐도 홀수 짝수는 안 되겠지.
네.
그러면 짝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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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수 지우고, 그래 좀 꼼꼼하게 보면 얘가 1일 수는 없네요.
네.
됐지? 이때는 K와 D를 또 정리하면 K가 1일 때 D는 10이고, 잘 들어봐. K가 없죠?
네.
이거는 K가 4이고 D는 2지.
음. 어.
근데 있잖아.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되지. 근데 있잖아. 냉정하게, 진짜 또 냉정하게 문제를 푼다고 하면 D가 10인 거 2인 거 또 있잖아.
네.
또 새롭게 나왔나?
네.
나올 필요 있어 없어?
안, 없어요.
뭐 이게 되든 안 되든 뭔 상관이야.
네.
어차피 새로운 걸 더할 건 아닌데.
음.
맞지?
네.
그래도 연습하는 거야.
어.
지금 A가 마이너스 30이 됐던 거 기억납니까?
네.
자, 그럼 여기다 대입합니다. 상황 두 개를.
음.
그럼 마이너스 60 더하기 3 곱하기 10 탈락.
음.
알겠어요?
네.
그 다음 이거는 마이너스 60 더하기 18 곱하기 2 탈락.
음. 음. 어.
중요한 거야.
네.
중요한 거야. 알겠지? 가정이 계속 들어가고 있는 거야.
음.
그럼 탈락. 다 탈락입니다. 그 다음 이거는 다 좌변 넘깁니다.
네.
3a 플러스 6k 빼기 3d는 0입니다.
음.
A 플러스 2k 빼기 1d가 0이 됩니다.
음.
이해 가요?
네.
네, 이건 뭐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이렇게 들어가겠죠?
네.
그럼 요거는 또 30이겠죠? A는 마이너스 30이라고 한 겁니다. 자, 그러면 또 해야 된다. 아까 했잖아, 맞지? 또 말한다.
네.
이거 아까 했으니까 할 필요가 없는 거야.
네.
그럼 이거는 위에 거 좀 끌고, 아, 나 하자. <laughs> 1, 30.
네.
그냥 중요한 거 많아. 답 찾기는 어렵진 않아요. 5, 6, 6, 5, 73.
음. 15.
됐어요?
네.
그럼 K와 D 값을 잘 찾아주면
1.
거의 기기가 되는 건. K가 1, D는 30, K가
1일 30. 2일 때 10.
2, 10, 그 다음 3, 6, 8, 2 맞아요.
3 6 2. 네.
그러면 가정 어디 있어요? 가정 여기 있다. 가정 가져간다.
네.
마이너스 60 더하기 3 곱하기 30.
오, 돼요.
인정. 그 다음 마이너스 60 더하기 8 곱하기 10 인정.
음.
그 다음 이건 아까 미리 된다고 저는 알고 있었어요. 제가 또 설명해 줄게요. 마이너스 60 그 다음에 13 곱하기예요. 13 곱하기 6. 가능. 그 다음 이거는
음.
38 곱하기 2 가능.
음.
자, 됐죠? 그럼 D는 30, 10, 6, 2 다 포함되지만 아까 했던 겁니다.
네.
근데 어떻게 미리 알고 있었냐면 여기에 지금 이게 나왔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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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이게 나왔었거든요. 마이너스가 아니라 A 플러스 나왔거든요.
네.
이거에 두 배 때려봐. 얘랑 비슷하지 않니? 그러면 두 배 때리면 어떻게 돼?
아, 네. 2A.
2A 플러스 4K 빼기 2D는 0이지.
네. 네.
근데 여기다 뭐만 더하면 돼? 플러스 KD만 더하면 얘가 되지.
K.
그럼 KD 양수를 더했으니까 당연히 0 이상인 거 아이가?
아.
이거 이해 가 아닌가?
아.
당연한 거였겠죠? 그래서 나온 답은 다 믿어도 됐었더라는 거야.
네. 음.
됐지? 답은 2번이 됩니다.
네. 60.